한 번에 합격 해커스.
지금 9시 되었죠? 우리 윤동환 선생님께서 부탁을 해서 우리 뭐 국제법 소개도 하면서 여러분 또 조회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 한 10분 정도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 또 다음 시간이 있으니까 쉬는 시간을 갖도록 충분한 시간을 드릴게요. 우리 변호사 시험에는 선택 과목으로 국제법이 존재합니다. 여러 가지 다른 과목도 있지만 아마 국제법이란 과연 변호사 시험 선택 과목으로 어떤 의의를 가지고 있고 또 어떻게 준비해야 할지 궁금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설명을 할 텐데요. 세 가지를 오늘 설명할게요. 첫 번째가 국제법이란 무엇인가, 두 번째가 변호사 시험에서 국제법의 출제 경향은 무엇인가, 세 번째가 어떻게 대비할 것인가. 우선 국제법이라는 것은 지금 여러분들이 보니까 공부하고 있는 책들을 보니까 뭐 형사소송법, 뭐 민법, 여러 국내법이죠. 그럼 한번 질문을 던져볼게요. 국내법이란 뭘까요? 국내법이란 어떻게 정의될까요? 아주 쉬워요. 바로 국내 사회, 국내 공동체를 규율하기 위한 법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헌법이고 형사소송법이고 그런 거죠. 마찬가지로 국제법이라는 것은 아주 쉬워요. 줄임말입니다. 길게 표현하면 국제사회를 규율하기 위한 법입니다. 그래서 앞글자 국제, 뒷글자 법을 합치면 국제법이 됩니다. 자, 국제공동체는 그러면 어떤 것인가를 우선 알아야겠고, 두 번째가 법이란 무엇인지 알아야겠죠. 법이라는 것은 어떻게 정의될까요? 바로 영문 교과서에 의하면 a bundle of right and obligation 해서 번역하면 한 꾸러미에 한 일단의 권리 의무로 번역됩니다. 이게 여러분이 배우는 법이에요. 그런데 국내 사회를 규율하기 위하여 뭐 교통법규 같은 권리 의무가 필요하지만 국제사회 역시 마찬가지로 권리 의무가 필요하고 또 준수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전쟁이 있잖아요. 근데 최근에 우크라이나 젤렌스키가 트럼프를 만나서 큰 수모를 당했죠. 젤렌스키가 굉장한 협상가입니다. 아니죠. 트럼프가 사실은 굉장한 협상가죠. 그래서 또 최근 또 다시 한번 만날 것 같은데, 러시아, 우크라이나는 분명한 국가들이죠. 한국, 북한 역시 국가들이죠. 여기서 말하는 국제공동체는 주로 국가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런 국가들로 구성된 국제공동체, 국제사회에, 여긴 동화죠. 과연 법이 필요할까요? 왜 법이 필요할까요?
필요합니다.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계속 전쟁만 해보세요. 20, 30년간 계속. 그러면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생존의 위협을 받습니다. 트럼프가 말했듯이 3차 대전의 도화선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예방해야 됩니다. 종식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의무와 권리예요. 어떤 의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서로를 침략하지 말자. 전쟁을 당장 중단하자. 어떤 권리? 상대로부터 침략을 당하지 아니할 권리, 주권을 존중할 권리. 이걸 양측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측이 또 미국의 도움을 받아서, EU의 도움을 받아서 합의하자는 거죠. 그죠? 그래서 보통 만들어지는 것이 평화조약, 다른 말로 강화조약, 이런 것들입니다. 조약이란 형태를 많이 들어봤죠. 그래서 우리가 금방 말한 것처럼 국제공동체에서 뭐가 필요하다? 러시아, 우크라이나와의 그런 분쟁을 예방하고 처리하려면 이들 간의 권리 의무, 이게 필요한데, 우리가 많이 들어본 이른바 조약으로 보통 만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변호사 시험에서도 이 조약에 대한 법을 배우게 돼요. 조약은 누가 만들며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만들 수 있을까요? 젤렌스키는 과연 우크라이나 대표로서 우크라이나를 구속하는 법을 만들 수 있을까요? 미국은 어떤 역할을 할까요? 이와 같은 것들. 지금 트럼프가 우크라이나를 협박해서 러시아와 함께 조약을 체결합니다. 이건 무효 아닌가요? 여러분 민법 배웠듯이, 그죠? 이런 문제가 생겨요. 실제로 우리가 변호사 시험에서도 조약이란 무엇인가, 어떻게 만드는가, 누가 만드는가, 무효는 되는가, 이렇게 시험에 나와요. 사실 변호사 시험에서 사실 변호사 시험을 떠나서 국제법에는 굉장히 다양한 분야가 있어요. 조약법도 엄청 많아요. 그런데 그중 아주 국한되어서 조약의 정의, 성립, 무효만 출제됩니다. 두 번째, 아무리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조약을 만들었다 하더라도 안 지킨다면 아무 의미가 없죠. 실제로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우리 전쟁하지 않겠다 약속을 해놓고 러시아 푸틴이 다시 약속을 깨서 전쟁을 일으킨다면 둘 간의 평화를 위한 그런 약속이 허물어지죠. 이건 위험합니다. 그래서 뭐가 필요할까요? 약속을 지켜줘야 돼요. 조약을 준수해줘야 됩니다. 근데 준수를 안 하는 경우를 간혹 볼 수 있어요. 그럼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국내 사회 같으면 법을 안 지킨다. 어떻게 하죠? 소송을 제기해서 국가가 개입을 해서 안 지키는 자를 처벌하죠. 그러면 우리 국제사회에서도 이런 러시아를 처벌할 수 있는 그런 제도가 있을까요? 없어요.
유엔 있지만 유엔은 완벽하지 못해요. 그래서 만들어진 하나의 국제법이 국가책임법이에요. 즉 러시아가 만약에 조약을 깨서 다시 침략을 한다면 러시아에 대하여 어떻게 하자? 국제사회가 책임을 묻자는 거죠. 변호사 시험도 그래서 국가책임법에 대해 출제됩니다. 누가 언제 어떻게 책임을 지고 또 만약 책임을 회피한다면 어떻게 책임을 물을 것이냐. 이게 책임법 중 일부가 출제됩니다. 그 결과 만약에 러시아가 책임을 진다면, 그래서 전쟁을 개시했다 하더라도 중단하고, 그리고 러시아가 만약에 배상을 해준다면 양국 간의 관계가 회복되겠죠. 자, 그런데 지금 우리가 말한 이 분야는 안보 분야예요. 국가 안보 분야, 전쟁이라는. 근데 사실 국제법에서는 다양한 주제를 다룹니다. 분야가 많아요. 우리가 실제로 선택법을 보게 되면 뭐 환경법도 있고 노동법도 있고 경제법도 있죠. 다양한 분야가 있듯이 우리 국제법도 다양한 분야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뭐냐면 국제통상법, 무역법이에요. 그러니까 국제와 법 사이에 뭘 넣으면 되냐면 무역을 내면 돼. 물론 환경법도 있어요. 인권법도 있고 형법도 있고. 여러분 형사소송법 배우죠? 근데 국제형법이라는 것도 있어요. ICC 같은. 실제로 그래서 이 국제법, 형법을 전공한 분들도 국제형법을 공부해 가지고요, 나중에 ICC에 뭐 진출할 수도 있죠. 아무튼 이 중에 우리 시험에서는 무역법이 나와요. 국제무역법. 무역을 뭐라 할까요? 트레이드를 합니다. 그죠? 최근에 이제 트럼프가 관세를 부과하죠. 관세를 뭐라 할까요? Tariff라 불러요. 그래서 이 관세 및 무역에 대한 법이 필요하다. 일반적인 협정이 필요하다. 협정이란 조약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협정을 영어로 하면 General Agreement야. 그래서 합치면 General Agreement on Tariff and Trade에서 합치면 앞글자 따보세요. GATT, 즉 가트라 불러요. <clears throat> 이 가트라가 만들어진 배경은 <clears throat> 사실 요즘 시대와 비슷해요. 요즘 트럼프가 관세를 높게 부과하죠. 과거에 그런 적이 있어요. 2차 대전 전에 실제로 미국이 또 다른 나라들이 역외 관세를 높게 부과를 해서 이게 무역전쟁으로 이어지고요. 이게 나중에 실제 2차 대전으로 이어지게 돼요. 지금 매우 위험한 시기죠. 그걸 규율하기 위해서 2차 대전이 끝난 뒤에 이렇게 높은 관세를 서로 부과하면 문제가 있다. 전쟁까지 가지 않았느냐. 왜냐하면 서로 관세를 부과하면 감정이 상하거든요. 그죠? 서로 시비가 붙기 때문에 감정이 상해. 이게 전쟁까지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2차 대전이 빌미가 된 원인이 바로 보호무역주의, 관세를 부과해서 그 밖의 방법으로.
그래서 관세를 낮추자. 그 밖에 무역을 제한하지 말자. 이른바 자유무역주의가 발생하는데 이런 자유무역을 위해서 만든 조약이 General Agreement, 그 다음에 TT, Tariff and Trade 해가지고 가트란 조약인데 우리 변호사 시험도 가트 중 일부를 다루게 돼요. 그래서 이 변호사 시험에서 국제법은 다양한 주제 중에 세 가지, 조약법 일부, 책임법 일부, 가트 일부를 다루는데 보통 조문을 잘 알면 이제 그걸 해석을 하면 되기 때문에요. 또 판례도 있긴 하지만 별거 없어요. 충분히 극복할 수 있어요. 아주 쉬워요. 자, 그러면 세 번째가 어떻게 대비할 것인가 문제인데 아마 우리 자료에 나와 있을 거예요. 나와 있을 텐데 그건 상세히 읽어보면 될 것이고, 일단 아주 쉬운 방법은 선택 과목으로서의 국제법은 일단 이 출제 교수가 있겠죠. 근데 출제 교수들이 책을 만들었어요. 출제 교수들이 만든 책이 소개되어 있는 로스쿨 국제법 사례집이라는 책인데 우리 강의는 이 교재를 가지고 공부합니다. 그리고 이 범위를 벗어나지 않아요. 그리고 이 교수님들이 쓴 문제들이 비슷하게 나오고요. 특히 기출문제가 계속해서 나와요. 그래서 대비하는 방법은 그냥 출제 교수들이 합쳐서 서로 공조로 만든 로스쿨 국제법 사례집이라는 그런 주황색 교재와 그 다음에 거기에 들어있는 기출문제를 풀어주고 또 교수님이 만든 사례 문제를 풀면 끝. 그래서 다만 이것들을 나중에 요약을 해야죠. 그래서 우리가 강의에서는 brief note를 해가지고 BN이라는 것은 brief note, 그러니까 미니 요약집이에요. 이걸 통해서 한 10장 정도로 해가지고 10장 이내로 해가지고 전체를 딱 한눈에 볼 수 있게 아마 정리해 줄 거예요. 그렇게 대비하게 돼요. 자, 여기까지 우리가 국제 변호사 시험에서 보게 되는 국제법에 대한 성격을 설명해 봤습니다. 네. 나중에 선택 과목으로 이제 만약 국제법을 선택한다면 여러분들이 이런 효율적인 방법으로 공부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시간은 제가 맞췄나요? 딱 10분이군요. 예. 이제 <clears throat> 쉬는 시간 가지시고 또 오늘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예.